생명전자 태양. 생명전자 태양의 빛을 보았는가? 컴컴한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빛나는 그 빛을 보았는가? 스스로 빛나기에 어떠한 어둠에도 훼손되지 않은 그 찬란한 빛을 보았는가? 우리의 본래 모습은 빛이다. 우리의 실체는 영원한 생명이요, 홀로 스스로 존재하는 완전한 영혼이다. 그러기에 우리의 영혼은 타락할 수도 없고 상처받을 수도 없으며 소멸될 수도 없다. 타락이나 상처나 소멸처럼 보이는 것은 영혼에 덧씌워진 기억과 경험의 흔적일 뿐이다. 이들은 영혼의 그림자일 뿐 결코 실체가 아니다. 본래의 영혼 자체는 언제나 순수하고 완전하다. 그림자가 그림자임을 알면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그러나 그림자를 진짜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우리를 지배하고 두렵게 한다. 과거의 기억이나 상처는 우리의 그 실체가 아니다. 그것은 그림자일 뿐이다. 오래된 일들의 실체는 이미 사라졌는데 그 그림자에 지배당하고 있지는 않은가. 빛이 있는 한 그림자는 있다. 그러니 그림자 없기를 바라지 말라. 그러나 그것이 그림자인 것을 알아야 한다. 그리고 빛을 선택해야 한다. 우리의 실체의 빛, 영혼의 뿌리인 큰 생명, 완전한 밝음을 표현한 것이 바로 생명전자 태양이다. 영혼에 덧씌워진 어떤 기억이나 흔적도 영혼의 뿌리인 생명전자 태양을 만나는 순간 순식간에 사라진다. 생명전자 태양을 만나라. 영혼의 뿌리인 큰 생명을 만나라. 그 무엇으로도 훼손되지 않은 완전한 밝음을 만나라.